안녕하세요. 혹시 무언가를 빨리 끝내려고 막 서두르다가 오히려 더 오래 걸렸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신가요?
아, 네. 누구나 있죠.
오늘은 바로 그 역설에 대해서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성급함은 금물, 느림의 미학이라는 글의 일부를 저희가 봤는데요. 이걸 통해서 왜 때로는 천천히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인지 그 숨겨진 비밀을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당신이 공유해 주신 이 자료, 이걸 보면서 느림이 가진 의외의 힘을 찾아보는 시간, 자, 지금 시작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아요. 보통 우리는 속도가 전부다, 빨리빨리 해야 한다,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. 이 자료는 그 통념에 아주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죠.
맞아요.
서두르는 마음하고 실제 결과물 사이에 생기는 그 간극, 그리고 그게 왜 생기는지 이걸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단순히 천천히 하세요, 이게 아니라 그 근본적인 이유를 파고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.
그렇죠. 저도 읽으면서 가장 먼저 와닿았던 게 빨리 할수록 늦어진다는 그 지적이었어요. 너무 당연한 말 같으면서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놓치는 부분이잖아요. 서두르다 보면 꼭 실수가 생기고 결국 그걸 바로잡느라 시간을 더 쓰게 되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자료에서는 이런 성급함의 결과물을 꽤나 신랄하게 표현하더라고요. 결함 있고 나쁘고 생각이 부족하며 결국 쓸모없다고요. 와, 이건 좀 따끔한데요.
글쎄요. 근데 그 원인을 파고드는 부분이 특히나 주목할 만합니다. 자료는 이걸 정신적, 감정적, 공간적 조화의 부재 때문이라고 설명하거든요.
조화의 부재요.
네, 예를 들어서 마음은 급한데 뭐 손은 따라주지 않거나 반대로 생각할 겨를도 없이 몸만 바쁘게 움직일 때, 그럴 때 생기는 불균형이 결과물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거예요.
아,
마치 아주 정교한 시계처럼 우리의 생각, 감정, 시간, 공간 이게 딱 맞아떨어져야 완벽한 결과가 나오는데 어느 하나라도 어긋나면 삐걱거리는 거죠.
네네, 이해됩니다. 단순히 빨리 움직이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뜻이군요.
그렇죠. 혹시 뭐 중요한 발표 자료 같은 거 급하게 만들다가 핵심 내용을 그냥 빠뜨렸던 경험 뭐 이런 거 떠오르지 않으세요? 딱 그런 상황인 거죠.
아, 정말 공감되네요. 저도 그런 적 많죠. 자료에서 인용한 그 속담도 있잖아요. 신의 맷돌은 천천히 돌지만 매우 곱게 간다. 이것도 같은 맥락이겠죠.
정확합니다.
중요한 일일수록 서두르기보다는 좀 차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목표 달성 확률도 높아지고 그 결과물의 깊이도 달라진다는 거겠죠.
네.
성급하게 처리하다 보면 분명히 놓치는 게 생기기 마련이니까요. 뭐 섬세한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전체적인 어떤 일관성 같은 것들이요.
맞아요. 큰 그림을 놓치기 쉽죠.
결국 이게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
핵심은 이거 같아요. 속도 그 자체가 아니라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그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, 거기 있다는 겁니다.
이 자료는 처음부터 각 단계를 아주 신중하고 철저하게 쌓아 올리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해요. 모순이나 허점 없이 꾸준히 완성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.
아, 과정의 가치?
네. 그리고 또 흥미로운 점은 설령 성급함 때문에 실패를 하더라도 그 경험 자체가 또 교훈이 될 수 있다고 본다는 점이에요.
실패가 교훈이 된다?
네. 아, 이렇게 서두르니까 결국 망치는구나. 다음번엔 좀 차분하고 일관성 있게 해야겠다 하고 깨닫게 된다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성급함은 에너지만 낭비할 뿐 아니라 우리를 목표에서 더 멀어지게 만드는 그런 함정일 수 있다는 뭐랄까 경고이기도 하고요.
네, 그렇군요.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의 핵심은 결국 이거네요. 진정한 효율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체계적이고 또 신중하게 그 과정에 집중하느냐에 달려있다.
맞습니다.
어찌 보면 당연한 말인데 우리가 참 자주 잊게 되는 진실인 것 같습니다. 서두르다 망친 것을 수습하는 시간보다 처음부터 제대로 하는 시간이 결국은 더 짧다는 이 역설, 꼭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자료는 주로 업무나 과제 완수 같은 일의 맥락에서 느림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겠네요.
어떤 질문일까요?
당신의 삶에서 이 느림의 미학이 필요한 다른 영역은 없을까요? 예를 들면 뭐 새로운 것을 배울 때라든지 아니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혹은 누군가와 깊은 관계를 맺어갈 때도요. 이 원칙이 똑같이 적용될 수 있을지 말입니다. 서두르지 않고 충분히 숙고하면서 조화롭게 나아가는 것이 당신의 다른 삶의 영역에서도 혹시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실 만한 화두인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 질문이네요. 일뿐만 아니라 삶의 다른 영역에도 적용해 볼 수 있겠군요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